오, 밤낮 바뀌면 안 돼.
밤에 일하는 애인데 밤낮이 바뀌면 안 된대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일단 한잔 하고. 촬영을 동의를 해야 돼. 얼굴 안 나오게 찍어줄게. 오, 대박. 어떻게 이렇게 또 취향 저격으로 술을 사왔노?
까봐.
까봐도 돼?
까자. 우사히가 훨씬 비싸.
아, 그래? 우와, 잔도 있네?
와인잔처럼 생겼다.
일부러 잔 있는 걸로 샀어.
헉, 잔 너무 고급진데?
맛있겠다.
우리 아빠가 이거 보고 우리 집에 있는 싸구려 이거 잔이랑 바꾸자고 했어.
미쳤는데? 아니, <laughs> 바꿔치기 하자고?
오.
오.
근데
야, 내가 잘 먹을게. 이따 같이 까자, 이거. 기영이 보면 또 뒷목 잡겠는데?
<laughs>
<laughs> 조심히 올라가셔야 해요.
무서워.
<laughs>
왜? 너가 키우는 거야?
내가 키우는 거야.
먹어도 되겠다, 상추.
상추 오늘 갖고 올 거 여기서 딴 거야.
아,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.
이거 뒤로 뺀 다음에 집게로 화분에 옮겨 담고 저기다 놓으면 돼. 오케이? 아이씨. 야, 알배추까지 내가
와, 지렸다. 알배추 개맛있겠다.
좀 자를게.
어, 잘라. 반 잘라, 반.
반?
응.
그럼 야, 우리 한번 오늘 좀
크게 크게 먹어보자고. 우!
쉣.
아, 근데 크긴 하다. 많이 크네.
아이씨, 어떻게 반 더 잘라봐라.
야, 먹자. 먹자, 먹자.
여기서 구워. 거기 햇볕에서 굽지 말고.
그래, 들어가자. 어때, 어때, 어때?
개 부드러워.
진짜?
우와.
아, 그치, 이거지. 자, 일단 한잔 하고. 아, 소매, 야, 맛있겠다.
와, 개 맛있어. 기름이 막.
흘러 넘쳐. 파채 여기다 같이 놔줄까?
어. 다들 너네 집 좋아하겠다 오면.
엄청 좋아하고.
너네가 제일 힘들 듯. 뒤처리하고 이거 관리하고.
맞아.
얘는 다른 부위인가 보네.
살치살.
살치살.
얘가 아까 먹은 게 기름진 게 본갈비살.
응.
어, 아, 방금 먹은 게 살치 아니야?
응, 본갈비살.
그래?
기영이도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러니까 오늘 최대한 빨리 와보라 했는데 안 될 것 같아. 아, 내가 진짜 차마 한우는 손 떨려서 못 담겠고 와규라도.
에이, 뭔 한우요.
이 새끼들 아까 카톡에서 계속 한우 사라고. 여자 응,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
여자애들은 싫어해? 우리도 안 좋아해.
괜찮아. 야, 숯 넣을까? <laughs>
술 냄새. 한잔합시다.
한잔하죠.
지민이 덥겠다.
더워. 땀나.
야, 소리가 달라졌어.
그러네, 진짜로.
<laughs> 야, 마늘 양파 먹지 너?
마이야르 일어난다.
먹냐?
먹는데 잘 안 먹어.
잘 안 먹지? 얘 줘.
응.
이 새끼 먹고 사람 좀 돼야 돼. <laughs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씨.
Yes.
아, 분위기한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나야. 우석이 진짜 안 마실 거지?
어. 어떻게 알았어? 그래서 가위바위보 안 하고 싶었는데 택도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냥 했어.
<laughs> 잘 먹어.
심지어 난 혹시 이슈도 있어 지금. 그 속 불편한 느낌 알지?
응.
나는 꿀벌이야. 한 달 절반밖에 일을 안 하잖아.
그치.
그러니까 그 처음에 한 달 정도 일할 때
야간에 일하니까?
응.
이렇게 퇴근을 해도 되나? 이런 느낌이었어. 아, <laughs> 자야지. 밤낮 바뀌면 안 돼.
밤에 일하는 애인데 밤낮이 바뀌면 안 된대.
아니야, 근데 우석이는 누나한테 당할 상이라니까.
그러니까 결혼 당할 것 같아.
응.
나도 좀 두려워.
착즙 당할 때.
그 임요한 그 신혼여행 복귀 알지?
아,
나중에 수신호로 SOS로 해서 동영상 찍어서 보내는 거야.
당근 흔들고 있어.
따따따따따따따따.
당근은.
나 살 개 빠져 있고.
아, 진짜 개웃기네 진짜.
Good!
야, 너 끓으면 너 국자로 좀.
알겠슈? 안 끌었슈?
너 달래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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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예 달라.
다르다 다르다.
아예 달라. 그래.
술 내놔.
마지막에 간 게 나랑 교진이랑 서원이거든? 교진이랑 나랑 가위바위보 했어.
맞아.
누가 케어하냐. 내가 졌어. 서원이 이거 묶어주고 이거 안 돼!
맞아.
이거 안 돼! 이러면 내가 아
서현이는 낚시할 자격이 없네.
아니야 근데 잘하긴 해.
<laughs> 어?
아니 분명 내가 더 해야 되는데.
그치.
막 존나 낚아. 나는 그냥 뭐 그냥 운전만 했지.
짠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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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
찍고 있.
짠, 둘, 셋.
땡.